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2019년 4월 2일자 기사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아주 기쁜 소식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이 드디어 폭등을 했는데요. 드디어 기다렸던 그 순간이 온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드디어 이제 변동성이 나오기 시작했고, 이 변동성이 다행히도 상위 위쪽으로 지금 방향성을 틀어서 지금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3%가 넘는 아주 큰 폭등이 나왔는데요. 다른 알트코인보다 오히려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훨씬 더 큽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어 보이고, 실제 위에 우리가 저항선이라고 봤던 4200달러와 4400달러를 그냥 훌쩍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적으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지는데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고요. 투자는 신중하게 스스로 판단하시고 꼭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폭등 때문에 실검에도 이제 등장을 했는데요. 실검 1위를 했습니다. 현재 시간으로 실검 1위에 올라갔고, 분석가들은 저항선을 뚫었다라고 지금 다 그 예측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뭐 한두 시간도 안 됩니다. 지금 최근에 갑자기 폭등을 했고요. 이 폭등이 5,000선을 넘었어요. 벌써 그 폭등이 한번 나왔을 때 5,000선을 넘었고 5,000달러 선, 그리고 다시 지금 이제 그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폭등입니다. 지금까지 지지부진한 그 흐름을 뛰어넘는 굉장히 큰 흐름이 나왔고요. 이 저항선을 그냥 단번에 뛰어넘어 버리는 엄청난 매물을 소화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전문가들이 대부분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저번에도 삼각으로 수렴하는 이 과정 속에서 이 4200대와 400대가 저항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계속 상향으로 그 방향을 잡고 가면서 이 수렴하는 과정들을 겪으면서 여기서 순간 폭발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기술적 분석이 어느 정도 이제 맞아 떨어진 부분도 있고요. 확률상으로. 그리고 이 저항선을 이렇게 단숨에 뚫는 아주 강력한 힘이 나올 줄은 예상을 못했었는데 정말 단번에 뚫어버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큰 힘이 들어왔구나, 큰 고래가 움직였구나를 이제 분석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그 비트코인이 그래서 결국에는 1위에 올랐고요. 세계 1위의 암호화폐 비트코인이 폭등장을 연출했고 13.6%가 급등했습니다. 13.06%. 그래서 4,600달러를 기록 중이라고 하는데 지금 2018년 11월 24일 이후에 최고가를 이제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정말 오랜만에 아주 큰 급등이 나와서 너무나 잘 됐고요. 너무 좋은 소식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트레이더들의 이제 분석을 따르면 이제 3개월 동안 지속된 비트코인 베어 마켓은 끝났다라고 이미 이제 트레이더들이 예측한 부분도 있긴 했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아직 명확한 흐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좀 긴가민가 했었는데 이게 이제 돌파가 되면서 아주 좀 긍정적인 시그널로 지금 보이긴 합니다. 물론 이게 이제 무조건 상승한다라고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는 이런 흐름이 한 번 정도 나와줬다는 건 되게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암호화폐, 유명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 조셉 영도 이제 트위터에 글을 올렸는데요. 이번에 비트코인 급등은 기술적 요인이 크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4,200달러 선 저항선을 돌파 후 급등하기 시작한 점이 이를 반영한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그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중에 이제 그 블리드 크립토라는 필명을 가진 사람이 지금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4,200달러 선에서 이 8천만 달러 규모의 매도 주문이 체결됐다라는 거예요. 이 8천만 달러면 거의 얼마죠? 800억 정도 되죠? 그 800억이 넘는 매도 주문을 한꺼번에 그냥 체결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시장을 리드하는 세력이 누군지 보고 싶다라고 말을 했어요. 이 정도의 규모를 한꺼번에 집어삼킬 만한 고래는 결국에는 엄청난 그 큰 고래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이걸 보면 지금 이 시장의 흐름이 확실히 큰 고래가 이제 진입을 했구나, 이렇게 이제 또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궁금합니다. 이 시장의 세력이 도대체 누구일까?
이렇게 큰 흐름을 갑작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정말 단숨에 모든 저항선을 다 돌파해버리고 이 8천만 달러 규모의 매도 주문을 체결할 수 있을 정도의 힘을 가진 세력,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흐름이 기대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그래서 앞으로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시장의 흐름이 이제 좀 패턴이 달라질 것으로 보여져요. 지금 비트코인이 아주 지지부진하게 흘렀던 그 흐름들이 곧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지는 시장으로 이제 바뀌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시장의 흐름이 무조건 상승 쪽으로만 흐른다는 장담은 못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정도의 고래들이 움직인다는 건 시장이 결국엔 죽지는 않는다. 결과적으로는 죽지는 않는다라는 것들이 좀 보여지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아주 긍정적으로 봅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이제 BK 컨소시엄이 이제 빗썸 지분을 70%까지 늘린다라고 공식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BK 컨소시엄에서 최근에 이제 BTC 홀딩스의 지분을 70%까지 인수하기로 합의를 했다라고 밝혔는데요. 기존에는 원래 50% 플러스 한 주에서 보유 지분을 이제 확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BK 컨소시엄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지금 빗썸을 인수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빗썸은 지금 이제 어떤 BK 컨소시엄이 지금 바라보는 빗썸의 방향들, 지금 최근에 그 신세계 온라인 면세점에도 이 BK 캐시인가요? 그게 이제 들어간다고 했는데, 실생활에 지금 사용하는 것들과 그리고 자산과 가치가 효율적으로 국경을 넘나들 수 있는 세상을 만들려고 한다라는 이 BXA의 핵심 전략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 전 세계를 지금 보고 사업을 추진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과감하게 지금 추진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앞으로 이 BK 컨소시엄의 행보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 해킹 사건으로 지금 빗썸이 좀 논란이 많았죠. 내부자 해킹 사건이라는 논란이 있었는데 그거에도 불구하고 지금 과감하게 인수를 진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부자에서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다음에 이제 코인베이스인데요. 코인베이스가 XRP와 USDC로 국제 지불 서비스를 개시한다라고 합니다. 코인베이스에서 지금 XRP가 상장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6월 말에 이제 상장이 됐는데요. 그때에도 리플이 좀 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근데 그것 이후에 또 코인베이스에서 아주 긍정적으로 그 XRP와 XRP를 이제 사용해서 해외 송금을 그러니까 해외 국제 간의 지불 서비스를 이제 하겠다, 지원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가 생각보다 XRP의 우호적인 입장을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XRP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져요. XRP를 적극적으로 이제 사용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코인베이스 계좌를 통해서 지금 해외로 이제 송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국경 간에 이제 송금이나 지불 서비스를 바로 할 수 있고 그 지역, 그 국가의 화폐로 현지 통화로 수수료 없이 변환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XRP의 활용도가 훨씬 더 늘어나는, 촉진하는 긍정적인 그 이슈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의 태도가 갑자기 이렇게 180도 달라진 이유 좀 궁금한데요. 갑자기 상승을 하질 않나, 이렇게 또 XRP를 국경 간의 지불 서비스로 또 추가하겠다, 암호화폐로 추가하겠다라고 하는 것들. 아무튼 의도가 무엇인지 보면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긍정적인 효과는 분명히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좋은 뉴스고요. XRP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는 좀 좋은 뉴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비트코인의 큰 상승 흐름이 나와서 기분 좋게도 뉴스를 보도해드릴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기분 좋은 또 하루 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주 이제 좋은 일들이 앞으로도 좀 좋게 일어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기대를 해보고요. 여러분들 투자는 꼭 신중하게 하세요. 그래도 여러분들 스스로 꼭 공부하시고 판단하시고 결정을 투자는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